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빌딩로드 중개법인의 노건우 이사.
고재은 팀장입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제 옆에 항상 오동협 대표님이 계시다가 고재현 팀장이 있으니까 한결 편안하네요.
네. <laughs> 네.
<laughs>
오늘 재밌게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성수동에 좋은 매물이 나왔다 그래서 소개시켜드리려고 저희가 현장에 나와봤고요.
네, 맞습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거는 회사 전속 물건이고요. 고재현 팀장님 건물 계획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개요 전에 나와 있는 곳이 성수동에 나와 있고요.
네. 아, 예. 네.
성수역은 연무장길이 메인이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북측으로도 사옥이나 이런 수요가 굉장히 많아서 지금 주변 보시면 말소리가 안 들리실 수도 있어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공사 너무 많이 하고 있어서 시끄러워요.
맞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잠시 후에 좀 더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네.
건물 개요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매물은 성수동 2가에 위치해 있고요.
네. 네.
대지 면적은 40.5평, 준공업 지역에 해당됩니다. 성수역에서 500m 정도 떨어진 거리라서 도보로 한 6, 7분 정도 이내로 이동이 가능한 위치에 있고요. 지상 1층부터 지상 6층까지 전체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2017년에 신축이 된 깨끗한 컨디션으로 외관이랑 내관 사용하실 수 있고, 주차는 법정으로는 3대 정도 빠져 있는데 실제로 5대까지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보증금 1억 5천만 원에 월 1,300만 원 정도 임대 수익이 잡히기 때문에 연 수익률로 계산해 봤을 때 3.6%가 넘어가는 수치이고요. 매매가 44억으로 진행하고 있어서 평당 건물 가치를 제외하고 봤을 때 평당 9,200만 원 금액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40억대에 30.6% 가까이 나는 수익률 건물이라고 말씀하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네.
진짜 드문 건물이기 때문에 매수자분들이 많이 선호를 하실 것 같거든요.
네. 네.
객관적인 컨디션을 봤을 때는 굉장히 좋아 보이는 건물이어서 내부도 보고 또 주변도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여기가 1층인 거죠?
아, 그렇습니다. 여기가 1층이고요.
네.
대부분 다 1층을 근생으로 쓰는 분들이 있으시긴 하지만 요거는 사업 용도가 좀 적합하기 때문에 이 입지도 그렇고, 그래서 사무실을 여기 빼기 때문에 주차장 옆에 공간이 많이 있고 옆에는 창고가 있고 작은 건물에 지금 엘리베이터가 들어가 있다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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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실까요?
네, 네.
저희가 3층을 올라왔는데요.
네.
사용하시는 분들이 여기를 회의실로 쓰고 있고 그 휴게 공간으로 쓰고 있으시더라고요.
네. 네.
큰 면적은 아니지만은 전층을 다 쓸 수 있는 게 매력적인 건물입니다. 임차하신 분들도 그렇게 사용하고 계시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면적으로 치면 20평 정도 되는 공간인데, 네, 층고도 사무실로 사용하시기에 전혀 손색가 없는 층고일 것 같고요.
네.
네, 말씀하신 대로 사무실로 임차 맞추시기에 혹은 직접 쓰시기에 무난한 공간처럼 보여집니다.
네. 저희가 3층을 갔다가 4층, 5층은 직원분들이 계셔갖고 촬영이 어렵고 6층은 창고처럼 쓰고 계시거든요.
네.
기존에 있는 건물들 좀 살려가지고 인테리어를 해서 사용하고 있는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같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법정 주차는 3대 정도로 빠져 있는데 실제로 조금 타이트하게 되시면은
한 대, 두 대, 세 대까지 가능하고 이 앞쪽에 네 대, 다섯 대까지. 그래서 충분히 여력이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보면 여기 전봇대 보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주차가 방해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좀 있는데 이 부분도 지금 한전과 협의하고 있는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이전하게 되면은 아마 요 위치 정도에 이전해서 차가 이동하는데 불편함 없이 할 수 있도록 계획 중이라고 이야기 들었습니다. 내부는 다 봤잖아요, 팀장님.
네, 네, 네.
그러면 우리가 외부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도 또 지역적 요소를 좀 봐야 되는데 마침 여기 우리 저희 건물 옆에 또 신축 중이더라고요.
네. 네, 여기
그래서 건물을 좀 보여드리면은 요 건물은 지금 지하 1층에 지상 7층 건물로 어떤 용도로 지금 짓고 있죠?
네. 근린생활 시설 들어오는 것 같고요.
네.
올해 9월 말에 뭐 준공이라고 써 있는데 뭐 내년 초 보통 이 정도는 될 것 같고, 여기가 또 근생이 7층짜리 건물이 들어와 주면
네. 사무실로 또 들어올 거고 유동인구도 좀 더 늘어나지 않을까라고 보시는 거잖아요.
네. <laughs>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지역 자체가 대부분 좀 주택으로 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점점점 변화하는 것들이 느껴지고 앞에 건물도 주택이었는데 또 매각이 돼가지고 지금 근생으로 구하고 있고 또 신축하는 건물들이 또 인근에 있지 않나요?
네. 네. 네, 네.
한번 가보실까요?
네.
네. 우리 공사 현장 또 와봤는데 지금 이렇게 보면 주변이 공사한 것도 많고 공사 중인 건물도 꽤 있잖아요.
네. 네.
그 이유가 어떻다고 생각하세요?
아무래도 성수동에 너무 많이 올랐다 보니까 주변까지 계속해서 확장이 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입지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면 이 뒤쪽으로는 중랑천이고 오른쪽으로 가면 송정동, 핫하죠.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죠.
<laughs> 주변에 보시면 지식산업센터나 오피스에 대한 뭐 건물들이 많이 올라와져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옥 쓰시는 분들이 많이 선호할 만한 위치가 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건물이 변화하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여기는 오피스들이 많이 차 있다 보니까 오피스 수요가 충분히 채워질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변화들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또 보면은 여기 지금 이렇게 아이파크 배후 세대도 있잖아요. 요거 몇 세대 정도 되죠?
네. 이게 650세대가 넘어갈 겁니다.
이 세대수가 또 작은 세대수는 아니거든요. 뭐 엄청 대단지는 아니지만은 그에 따른 유동인구도 또 있을 거고 그 유동인구들이 오피스와 주택이 같이 어우러져서 이 상권을 끌고 가고 있다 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런 것들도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 예, 그럼 상권 좀 보실 텐데 같이 이동하시죠.
네. 네. 지금 사람이 너무 많은데요, 이사님?
점심시간이 되니까 메인길은 사람이 많이 나오고 또 오피스가 있으니까 식사하셔야 되니까 많이 나와 있네요.
네. 네. 저희 왼편에 지금 있는 건물이 성수 쇼핑센터인데요.
네. 그쵸. 네.
예, 저게 무려 60년의 <laughs> 예, <laughs> 60년 전 건물입니다.
60년? 아, 저보다 나이가 많네요.
요 건물이 근데 이제 변화한다라고 이야기 들었잖아요.
네, 올해 말까지 계시는 임차인분들 다 퇴거하고 재건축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쵸? 예. 예. 네. 그렇죠.
네.
이 재건축이 되면은 상권 분위기가 많이 바뀔 것 같아요.
네.
2층까지밖에 없는 건물인데 이 변화가 되면은 조금 더 높게 짓고 중공업 지역이니까 중공업 지역답게 건물이 형성되면 아마 이 지역이 랜드마크가 되지 않을까 좀 예상이 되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리고 요 건물도 이제 최근에 신축돼 가지고 이제 건물이 지어졌더라고요, 보니까는.
네.
그래서 지금 임대료가 붙어져 있는데 얼만큼 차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여기 중심이 요 사거리를 중심으로 봤을 때 아파트가 있고 여기 또 지식산업센터들이 곳곳에 있고 그리고 주변에 근생들이 이렇게 있으면서 상권이 굉장히 활성화가 되어 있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고전 팀장님은 이 상권 좋아하시나요?
사실 연무장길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네, 제가 가기에는 조금 <laughs> 가면 기가 빨리는 느낌이라서 저는 성수동 오면 북쪽으로도 많이 넘어오는데 네, 저 같은 사람이 아마 좀 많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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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죠.
<laughs> 네.
그리고 원래 사실은 연무장길 뜨기 전까지만 해도 요 길이 더 메인길이었거든요.
네.
연무장길이 많이 뜨면서 요 길이 좀 주춤하지 않나 이런 얘기하지만 실제로 이 메인길에 둘러보시면 공실이 없습니다.
네, 상층부까지도 다 공실이 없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예. 맞습니다. 그리고 그 공실도 없는 데다가 주변이 근생이 다 들어가 있어요.
네.
이 메인길은 더 지으면 지을수록 높아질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연무장길은 이렇게 건물을 높게 짓게 됐을 때는 위층은 공실이 생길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연무장스러운 건물이기 때문에 연무장길은 잘 된다 라는 게 좀 제 생각은 좀 있거든요.
네. 네.
만약에 건물을 오피스처럼 막 짓거나 조금 뭐 예쁘게 안 지으면 임차가 잘 될까?
네.
이런 생각은 좀 있어요, 사실.
네, 네.
근데 요 지역은 다 섞여 있기 때문에 힙하지 않더라도 임차를 맞출 수 있다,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네, 네. 좀 더 안정적으로 임대를 운영하기에는 이 지역의 메리트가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제가 판단할 때는 상권을 볼 때 제일 중요한 부분들은 임대료를 잘 받을 수 있는 형성이 되어 있는 상권을 보는 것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 지역은 그런 부분이 충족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네.
네. 저희 계속 성수역 쪽으로 지금 이동하고 있는데 진짜 공실이 없고 저는 정말 이 길이 매력적이라고 좀 느껴져요.
네. 네, 네.
네. 가장 이 메인길 사거리.
그리고 여기 저녁에 와도 어쨌든 주변에 사무실이 많으니까 뭐 회식하러 나오시는 분들 뭐 이런 것 때문에 술집에 대한 네, 보시면 임대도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네.
네. 그런 것들이 또 이 성수역 인근으로 또 우리가 엔터테인먼트도 들어오고 큐브가 들어오고 그 건너편 쪽엔 SM이 들어오고 요 중심이 계속 같이 움직이고 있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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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쪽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수동 좋아하시는 분들이 연무장만 고집을 하시는데 저는 맞긴 합니다.
네.
그렇지만은 앞으로 상권이 활성화되고 5년 뒤, 10년 뒤를 본다면은 이쪽을 조금 더 관심 있게 봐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팀장님, 이제 저희가 건물에서 여기 성수역 1번 출구까지 걸어왔잖아요.
네.
어떠셨어요, 느낌이?
일단은 뭐 7, 8분 말씀하셨는데 저는 사실 3분도 안 걸릴 정도라고 느껴졌던 게 주변의 상권이 너무 화려해서 구경하면서 이렇게 오느라 네, 아, 여기 식당에는 뭐 어떤 식당이 들어가 있고 이런 상권을 좀 구경하는 재미가 컸던 것 같고요.
네. 그렇죠.
네.
저는 제일 좋았던 게 뭐냐면 상권에서 공실이 없다.
네, 맞습니다.
주변에 공실이 없고 주변에 배후 세대와 오피스가 확실하게 잡아주고 있구나. 그것 때문에 인근이 잘 돌아가고 있구나를 좀 느꼈어요.
네, 네.
그것들이 이 앞으로 개발되는 것들이 더 있을 거 아닙니까? 지산이나 개발되는 것들이 맞물려고 이 지역이 더 좋아질 수 있겠구나. 그래서 연무장길이랑 다른 색깔이 나는 성수동이 되겠구나 를 확실히 느끼고 가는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매물 소개와 여기 상권까지 같이 한번 둘러봤는데요.
네, 네.
소개해드렸던 성수동의 40억대 수익률이 3.7% 가까이 나오는 건물, 여러분들이 좀 관심 가지시면은 여기 자막에 나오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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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빌딩로드 중개법인의 노건우 이사 감사합니다.
고재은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